피해 공격이면 충분해. Come on. 쭈시 짜시 추시 짜시 쭈시 쭈시 따시 따시 따시. 야, 그게 있네. 원래 공격력 6짜리인데 맞나? 방어력 1이라 갖고 안 맞는 것 같은데? 얘는 하필이면 왜 공격 범위가 여기냐? 어이? 와, 찍어 찍어. 와, 패턴. 하이야. 뭐 온다. 쿵. 아니네. 컷. 오케이. 차. 하이야. 죽어 새끼야. 오, 처음 보는 패턴이야. 니마. 오, 니마. 오, 아, 맞아, 군대? 피흡, 피흡, 피흡. 뻥, 쿵. 아야, 아야. 피흡, 피흡. <laughs> 세상에, 이게 뭔 게임이야? 보스킬러. 어, 세 번째는 아닌 것 같은데? 아, 맞나? 얘가 세 번째라고? 말도 안 돼. 아, 너야? 살았었구나. 보물상자를 해치운 거야? 괜찮니? 네가 막타를 친 것 같네. 나한테도 보물 나눠줘. 보물 같은 건 없었는데. 내가 막타충이라니 세상에. 네가 막타충 아니었어? 곡괭이도 너 가져. 곡괭이요? 전설의 레오곡? Legend of 곡괭이?